안녕하세요. 휴민트 연출한 유승환입니다. 네, 사실 이 영화가 좀 묵직한 영화인데 저희들이 그 팬분들이 이렇게 반짝반짝한 걸 만들어 주셔가지고 팬분들 성의를 너무 감사해서 이 좀 블링 블링하게 이번 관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연휴 초반에 저희 영화 관람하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화계가 좀 위축되어 있었는데 오래간만에 이 극장의 활기를 여러분들께서 다시 되찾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름 저희들 뭐 열심히 여러분들께 재밌는 영화 선보이려고 노력해서 만들었는데 좀 여러분들한테 좋은 시간으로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 배우분들께 바로 이제 마이크 넘길게요. 우리 너무 한 분 한 분 되게 열심히 멋진 모습 보여줬으니까요. 한 분 한 분 인사할 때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두 마리 두 마리 할 필요가 없는데 무슨 소리니? <laughs> 네, 이제 하여튼 저 요즘 잘 나가는 박정민 배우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정민입니다. 감독님께서 마음에도 없는 소리 하시려다가 말씀을 <laughs> 더듬으셨는데 아무튼 설날에 이렇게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만날 때마다 기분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덕분에 무대 인사도 힘내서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보답으로나마 저희 영화가 꼭 여러분들께 재밌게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모쪼록 올 한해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선화 역할 맡은 신세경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연휴에 저희 영화 이렇게 선택해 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 또 좋은 소문 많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연휴 즐겁게 보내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휴민트에서 금태 역 연기한 이신기입니다. 네, 제 머리에 혹시 뭐라 써 있는지 보이시나요? 다정세경이라고 써 있죠. <laughs> 예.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정유진 배우의 이걸 뭐라 그래야 돼요? 이 응원봉입니다. 그러니까 제 건 없어요, 여러분. <laughs> 예. 그러니까 제가 이 휴민트라는 작품이 영화 데뷔작인데 그만큼 제가 유명하지 않다는 얘기겠죠. 네, 보면은 여기 이제 뭐 세경, 정민이 형, 해준이 형, 인성이 형, 유진이, 저만 없어요, 여러분. 근데 다음 영화 때는 여기 플랜카드 제 이름이 가득하도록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한번 응원봉에 독에 한번 빠져봐야 네가 정신을 한번 차리지. 너의 집으로 이런 거 막 50개씩 60개씩 날라와 봐야 이제 네가 또 아닙니다. 이렇게 또 신기 좀 많이 좀 챙겨주시고, 네, 농담입니다. 갑자기 무슨 농담을. 아, 제 소개 안 했죠? 네, 끝까지 안 할 겁니다. 네, 알아맞혀 보세요. 아, 네, 박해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신기보다 조금 더 유명한, 예, 박해준이라는 배우입니다. 작년에 폭삭 속았수다도 했고 야당이랑 영화도 했고 뭘 했다고요? 양아치? 양아치, 주로 양아치를 많이 하고 있는, 예. 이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휴일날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이 영화에 대해서 이제 보고 쉬고 나면 이제 여러분들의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 영화를 즐기고 주변 분들하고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리 역을 연기한 정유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이렇게 황금 같은 설 연휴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먼 곳에서 그리고 추운 곳에서 열심히 가열차게 찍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공감도 많이 해주시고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이렇게 보니까 아까 전에 저도 배우가 꿈이에요 하는 이제 피켓을 봤어요. <laughs> 사실 신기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제 감독님의 오디션을 통해서 저희가 이 작품에 참여하게 됐는데, 네, 저희가 훗날 또 류 감독님의 작품에 꼭 언젠가는 볼 그 날을 기다리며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가족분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조인성입니다. 네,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괜찮으신 거죠? 네, 걱정돼서요. 예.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니까 저희가 오히려 더 힘이 나고 든든해지는 마음입니다. 이렇게 연휴 휴민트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신 분들은 주변 분들에게 좋은 입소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식사하셨나요? 네. 네, 아이고 시장하시겠어요, 그렇죠? 네, 끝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지금.